안녕하세요. 스머프 중고차 박진우 실장입니다. 저희 스머프 중고차 곽순웅 대표님의 30년 노하우를 바탕으로 100% 실매물만을 고집하고 판매하고 있는 중고차 업체인데요. 출고 전 충분한 시운전 및 카센터에서 정비 점검 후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주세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무엇이냐? 럭셔리의 끝판왕 벤츠 S클래스 350d 4MATIC long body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의 연식은 어떻게 되냐? 2016년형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6년 7월 5일에 등록되었고요. 주행거리는 71,084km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어떻게 되냐? 6,750만원, 6,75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특이사항은 무엇이냐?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유리막 코팅 잘 되어 있고요. 하체 점검까지 완료된 차량입니다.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이겠죠? 자, 이제 차량 외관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차량 전면부 보시면 딱 봐도 나는 명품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디자인이죠. 자, 전면 그릴 크롬으로 돼 있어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높아졌죠. 그 앞에 스마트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이 삼각별 엠블럼 참 이쁘죠? 헤드램프도 보시면 이 라인이 예술이에요. 사이드미러도 보시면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입니다. 차량 색상이 검은색이다 보니 확실히 묵직한 느낌입니다. 자, 다음 측면 사진 보실게요. 자, 측면 사진 보시면 확실히 고급스러운 차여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크롬 몰딩이 많죠. 위쪽도 크롬 몰딩이 잘 되어 있어요. 자, 휠 디자인도 요란스럽지 않고 심플하니 차량과 잘 어울리네요. 자, 뒤쪽에서 보신 측면부입니다. 참 이쁘죠? 차량 라인 자체가 잘 빠졌어요. 크롬 몰딩 빠지지 않고 들어가죠. 자, 후면부 한번 보실까요? 자, 후면부에도 크롬 몰딩 놓치지 않습니다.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 엠블럼도 확실히 이쁘죠? 벤츠는 벤츠예요. 자, 테일 램프 보시면 테일 램프가 날개처럼 3선으로 되어 있죠. 이 3선은 무엇을 뜻하냐? S클래스를 뜻하는 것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날개 같고 이쁘네요. 자, 다음 운전석으로 한번 보실게요. 앞좌석 시트 보시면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죠. 가죽 상태 매우 좋고요. 전 좌석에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S클래스이니만큼 공간은 확실히 넓네요. 우리 S클래스 차량의 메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뒷자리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뒷자리 보시면 legroom 상당히 넓은 거 보이시죠? 뒷자리는 앉아만 있어도 잠이 오는 수준의 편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AV 모니터 2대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전체적으로 뒷자리도 시트 가죽 상태 매우 좋습니다. 자, 다음 사진 보실게요. 자, 다음 사진 핸들 사진인데요. 자, 핸들 보시면 이 우드 그레이와 실버, 블랙의 조화가 참 아름답죠? 그리고 그 밑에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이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높여주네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바로 벤츠 엠블럼이죠. 운전석에 딱 타서 딱 이 벤츠 엠블럼을 본다면 정말 기분이 좋아지겠죠? 스티어링 휠 리모컨과 핸즈프리 기능 모두 들어가 있고요. 사진 속에선 보이지 않지만 paddle shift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사진 계기판인데요. 계기판이 아날로그가 아닌 디지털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과 클래식함에 세련됨을 한 방울 똑 떨어뜨려 놓은 느낌이 나네요. 자, 다음 앞좌석 전체적인 모습을 찍어 놓은 사진인데요. 이 벤츠만의 트렌드 마크죠. 에어컨 송풍구가 참 감성적이게 생겼네요. 그 감성적인 에어컨 송풍구 사이에 이 클래식한 아날로그 시계가 박혀 있습니다. 이 아날로그 시계가 그 클래식함에 한몫하는 부분이죠. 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대시보드의 라인을 칭찬해주고 싶고요. 그 안쪽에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이어져 있어 클래식함과 디지털함이 적절하게 조화되어 높은 시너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사진 보실게요. 자, 이제 센터 fascia를 좀 더 가까이 찍어봤습니다. 보시면 에어컨 버튼들 보이시죠? 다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버튼 안에 글자가 적혀 있지만 이 벤츠의 에어컨 스위치들은 글자가 위에 주기되어 있어서 버튼 까짐 현상이 생길래야 생길 수가 없습니다. 버튼 상태들도 매우 좋습니다. 자, 다음 사진 가실게요. 자, 벤츠의 뚝심, 바로 기어입니다. 이 기어 레버는 칼럼식 기어 레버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칼럼식 기어 레버란 무엇이냐? 스티어링 휠, 즉 핸들 옆에 핸들 우측에 와이퍼가 있는 쪽에 달려있는 방식, 그것이 칼럼식 기어 레버입니다. 벤츠에선 매일 보는 기어 레버 방식이지만 항상 운전을 해볼 때마다 흥미로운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실게요. 자, 다음 사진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기능은 제가 전 영상 BMW 5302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란 무엇이냐? 전방 표시장치를 뜻하는데요. 앞 유리창에 주행에 필요한 정보들을 빔으로 짜서 운전자가 굳이 고개를 돌리면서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겠죠. 자, 다음 사진 보실게요. 자, 다음 사진은 썬루프인데요. 썬루프 보시면 개방감이 참 좋죠. 이게 앞좌석 썬루프입니다.
이 차량엔 뒷좌석에도 썬루프가 있는데요. 유리는 열리지 않는 썬루프고요. 오픈 버튼을 누르면 뒷좌석에도 썬루프 블라인더가 열리면서 하늘을 볼 수 있게 해놨어요. 그러니 정리를 해보자면 앞좌석엔 유리까지 열리는 썬루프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에는 유리는 안 열리지만 썬루프 형식으로 썬루프 블라인더를 치면 하늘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썬루프가 앞뒤로 두 개이니 개방감이 좋긴 하겠죠. 자, 다음 사진 보시면 이 기능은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죠? 파워 전동 트렁크입니다. 일상 속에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죠. 버튼식으로 자동적으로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트렁크입니다. 자, 다음 사진 보실게요. 자, 좌측 상단 사진 보시면 이게 뒷자리 문짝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 밑쪽 이 버튼들은 모두 무엇이냐? 자, 위쪽 이 두 개의 버튼들은 창문을 열고 닫는 버튼이고요. 자, 이쪽 버튼, 이 버튼은 무엇이냐? 바로 우측 사진에 보이시는 블라인더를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을 가진 버튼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이 버튼은 무엇이냐? 아까 말씀드렸던 썬루프 블라인더를 열 수 있다고 했죠? 그 버튼입니다. 하늘을 볼 수 있게 해주는 버튼이겠죠? 자, 이제 그 밑쪽 사진으로 보시면 뒷자리에 들어가 있던 옵션, 바로 뒷좌석 AV 모니터죠. 자, 이 AV 모니터로는 무엇을 할 수 있냐? 내비게이션 보실 수 있으시고요. 영화, 드라마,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를 CD로 구워서 우측에 에어컨 밑에 CD룸에 CD를 넣으면 이 AV 모니터로 보고 싶으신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상당히 좋은 기능이죠. 장시간 어딜 가도 지루하지 않게 갈 수 있어요. 그 위쪽 뒷자리 에어컨이죠. 뒷자리 에어컨 송풍구도 이 감성 잃지 않고 놓치지 않았습니다. 뒷자리 에어컨도 오토 에어컨이고요. 에어컨 조절 버튼들 상태 당연 매우 좋습니다. 자, 이제 다음 사진 보러 가실게요. 자, 이거는 앞좌석인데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완비되어 있고요. 파워 윈도우 버튼들과 사이드미러 조절 버튼들 모두 상태 좋고요. 그 우측으로 가보시면, 자, 이 버튼은 핸들 supporting 버튼이고요. 이 버튼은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고요. 그 우측은 주차 감지 센서 버튼이고요. 이 버튼은 360도 around view 버튼입니다. 자, 그 밑쪽에 라이트 조절할 수 있는 조작 기능 있고요. 그 밑쪽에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쪽으로 내려오시면 칼럼식 기어 레버가 우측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와이퍼가 있을 자리가 없죠. 자, 와이퍼는 방향 지시등과 같은 레버의 안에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밑쪽 보시면 이 레버들은 cruise control adaptive를 할 때 사용하는 레버들이고요.
자, 그 우측 보시면 당연히 버튼식 시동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 사진 보실게요. 자, 이쪽은 센터 fascia의 밑쪽, 다른 차량의 같은 경우에는 기어 레버가 있는 위치이죠. 자, 이 위치에 벤츠는 무엇이 있냐? 자, 뭐 내비게이션, 뭐 비상깜빡이, 라디오, 뭐 이런 버튼들 모두 정상 작동되고요. 그 위쪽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는 버튼입니다. 이 두 가지는 무엇이냐? 뭐 스포츠 모드와 컴포트 모드가 바뀌면 당연히 차체도 달라져야 되겠죠. 그 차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입니다. 뭐 서스펜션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 자, 오른쪽에는 볼륨 조절할 수 있는 볼륨 조절 버튼 있고요. 자, 오른쪽 사진 보실게요. 자, 내비게이션 매우 선명하고 깔끔합니다. 큰 기스 하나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그 위쪽 보시면 자, 후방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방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ECM 룸미러 당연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또한 당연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실내등 되게 이쁘죠? 사파이어를 박아놓은 느낌이네요. 자, 이제 다른 사진 보러 가실게요. 자, 전면부에 붙어있는 스마트 센서, cruise control adaptive를 사용할 때 사용되는 센서들 있죠. 측방에 있는 센서 모두 정상 작동됩니다. 자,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상태 매우 좋고 선명도가 아주 예술이에요. 사진으로 보셔도 느끼시겠죠? 자, 다음 사진 엔진룸 사진인데요. 함께 보러 가시죠. 자, 엔진룸 사진입니다. 마치 갑옷을 입고 있는 모습을 현상케 하는데요. 속의 관리 상태도 매우 좋고요. 하체 점검을 완료한 차량이기에 당연 미세 누유, 미세 누수 전혀 없습니다. 확실히 벤츠여서 그런지 엔진룸도 다른 차량과 다르긴 다르네요. 정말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자, 다음 사진으로 마지막 휠 사진 한번 보러 가실 건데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이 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엄청 요란스럽지 않고 고급스러움과 클래식한 차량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휠인데요. 참 심플하고 무난하니 이뻐요. 자, 이상으로 외관과 내장 옵션들 설명 마쳐드리겠고요. 제일 중요한 성능 점검 기록부로 가실게요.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자, 차명 S350D 4MATIC L 차량인데요. 이 부분에서 D는 디젤을 이야기하고요. 4MATIC은 4륜을 이야기합니다. 이 L은 long body 모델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연식은 2016년형이고요. 2016년 7월 5일에 최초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자동차 등록번호는 무엇이냐? 314 누에 4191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D가 붙어있기 때문에 사용 연료는 디젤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밑쪽 자동차 종합상태 보러 가실게요.
주행거리 및 계기 상태 양호하고요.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전혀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에 렌트로 사용했다고 이력이 나와 있는데요. 그렇지만 키로수가 그렇게 높지 않은지라 주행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겁니다. 자, 주행거리는 71,084km고요. 그 위쪽 제일 중요한 사고 교환 수리 이력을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고요. 주행하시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 아니어서 조금 아쉽네요. 자, 그 밑쪽에 자동차 세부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보시면 양호하고요. 미세누유, 미세누수 전혀 없고요. 하체 검사가 완료된 차량이기에 안 좋은 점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유의사항 한번 읽어드릴 건데요. 제일 중요한 부분, 전 영상에도 읽어드렸던 그 부분입니다. 보러 가시죠. 자, 이 부분인데요. 자동차 인도일로부터 보증기간은 30일, 보증거리는 2000km로 합니다. 자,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어디서 차를 구매하든 중고차를 살 시에는 이런 유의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잘 읽어보셔야 합니다. 자, 그 위쪽에 점검 장면 촬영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능 점검을 완료한 차량이다 라고 증명해주고 있네요. 자, 이제 S클래스 350d 4MATIC long body 모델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스머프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100% 실매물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며 관심 있으신 차량 번호를 같이 말씀해 주시면 보다 정확히 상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 스머프 중고차만 검색하셔도 사이트가 맨 위에 뜨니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른 차량이나 궁금하신 정보를 말씀해 주시면 영상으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